근데 군산에도 어려운 경찰 아저씨 있어. 근데 내가 세상 그 좀도둑 강도 지금 도둑들 달려가면서 일 시키지만 이런 것들도 달려가면서 일 시켜. 근데 충효사상 알고 부모의 효 알고 세상을 더 나가 드넓게 아시는 배울 만큼 배우신 내 나라 인재 경찰 아저씨가 인색하게 세상 풍파와 어울려져 가면 돼? 응? 민생이 얼마나 불쌍한데, 그잖아요? 그리고 살아서 너한테 맞고 와봐. 개처럼 싫은 게 없어. 알아요? 내가 요즘 우리 경찰 아저씨한테 말씀드리는 게 도둑들 있잖아요. 도둑, 강도 이런 것들 성직자에 내가 <clears throat> 애시당초 이런 것들하고 만나기 전에 회사를 다니면서 내가 이런 것들한테 한번 거래해서 남자로서 내가 너를 사랑하는데 한 번만 만나줘라, 그런 경험이 있어. 근데 유치하지만 내가 한마디로 해. 위로해줄게. 난 너한테 결혼하기 전에, 예? 나도 내 자신한테 못 이룬 꿈이 있어. 예? 내가 이 노래를 하면 지금은 차라리 그냥 노래라고 할 것을 기타를 배워서 메고 다니면서 니들 좋아하는 성병 희롱, 그래서 내가 잡혔을 거 아니야. 어렵게 잡히면 교도소에 갈 거 아니야. 거기 가서 내가 위로잔치 해줄게. 내가 요즘 시국이 좋아서 말도 좋아. 5.18 광복절 특사들, 어? 그리고 나를 만나서 이렇게 하나라도 배워서 다시 하든지 <laughs> 버려서 똑같더만 그래. <laughs> 야, 아저씨가 결의의 총, 대한민국에 총 갖고 다니면서 총 있는 거 알고 옆에 딱 있잖아요. 그러면 니 생각이 좀 수그러들어, 그지? 아무리 돈을 더 퍼주고 말로 더 던져줘도 안 고쳐지더만. 응? 그래서 대체적으로 실망스럽지만 대추같이 맑은 날에 사람을 살인하는 이 손이 대체 얼마나 어긋나게 잘나서 이렇게 뻔뻔한지 이해가 안 돼. 응? 내가 지금 찾고 다녀. 응? 사람을 모가지로 누르냐? <laughs> 니 머리를 누르냐? 머리도 하기도 한다대. 머리를 이렇게 탁 해요. 그 뭐더라 그거 보고 옛날 레슬링 지금 빡치기, 응? 그런 거 있지. 그 빡치기 해갖고 뇌진탕 걸려. 사실은 지택을 빡이 이긴 게 이 당하고 나와갖고 빨리빨리 신고하고 제보하고 그래요. 응? 어디가 당한 거 한 번씩 빨리빨리 하는 것이요. 그래야 경찰 아저씨가 이 세상에 너를 돕고자 저기 운전면허 아저씨 그냥 쉽게 생각해 운전하고 다니는 버스 기사님 있지? 버스 기사님이 왜 너를 싫은데도 맨날 태주겠어? 똑같아. 이제 당한 거 빼지 말고 싹 다 이렇게 올려. 응? 응? 그리고 글자도 배우고, 응? 응? 그 신랑을 만날 때는 하나를 얻으려고 배워. 응? 바지를 벗어서 잠을 자잖아? 그러면 네 신랑이 너를 먹여 살리기, 너보다 똑똑하잖여. 응? 이제 글자 쓰는 것도 빨리빨리 배우고, 응? 알았어? 응? 뭐 저쪽 옆집 가고 글자 어떻게 써야 돼? 써줘. 그렇게 하면 큰일 나. 알았지?